야, 큰일, 큰일 났다.
거짓말 치지 마. 이거 연출이다.
오빠 도대체 뭘 가르친 겁니까? 우리가 생각한 그림이 아닌데?
그게 사랑이란다, 얘들아.
다큐.
큐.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죠?
저희 지금 경복궁 갑니다.
오늘 경복궁 가서 뭘 할 건가요?
오늘 라임 언니랑 데이트할 거예요.
저희는 경복궁을 갔다가 북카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가 나왔습니다.
아, 이쁘다.
저희는 지금 더위를 뚫고 경복궁에 도착을 했습니다. 외국인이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은 느낌?
데이트 코스로 오면 여자친구랑 같이 이렇게 남자친구랑 같이 사진 찍기 너무 제격인 장소인 것 같아요.
그런가? 근데 뭐 풍경 영상으로 하면
언제였던 건지 기억나진 않아. 자꾸 내 머리가 너로 어지럽던 시작. 사랑인가요? 그대 나와 같다면 시작인가요? 맘이 자꾸 그대 사랑한대요. 온 세상이 듣도록 소리치네요.
저부터 할까요?
네, 오 점 만점으로 해서 몇 점 정도 주시는지.
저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
오!
풍경이 너무 압도적으로 이뻐서 딱 들어오자마자 마음이 확 트이고 너무 낭만적이에요. 그래서 데이트 코스로 제격인데 일 점을 뺀 이유는 여기 지금 사람이 너무 많고 너무 더워서 일 점을 뺐습니다.
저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이 점을 뺀 이유는 저도 마찬가지로 사람이 많고 너무 더워서 각각 일 점씩 뺐는데 눈 올 때 오면은 진짜 예쁠 것 같고요. 우리나라의 역사를 볼 수 있다는 그런 점에서 좋은 데이트 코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늘이 진짜 예뻐요. 여기 보이다시피.
맞아요. 그럼 저희는 이제 네.
북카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어떻게 되었죠? 지금 상황이?
지금 저희가 경복궁에서 이십 분을 걸어서 북카페를 갔는데 가니까 휴무였어요.
저희가 월요일 휴무인 거를 진짜 미리 찾아보고 갔었어야 됐는데
그래도 좋은 카페 왔어요. 여기 시- 지금 시원하고 음료 시켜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 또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냐라는 이 아주 유명한 주제로 한번 토론을 해보겠습니다.
제 음료가 나왔어요.
권은 씨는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아, 진짜요?
네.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요? 약간 생일 때 축하 정도는 주고받거나?
음. 아, 근데 그 정도 친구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죠, 저도.
네. 그, 그 정도 저도요, 저도요. 네.
근데 그 정도 친구에서 항상 근데 가능성이라는 게 존재를 하, 네.
맞아요. 저도 그 부분은 동의합니다. 그럼 만약에 언니는 남자친구가 생기면 남자친구의 여사친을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어?
네. 네.
단둘이 막 밥 먹거나 이런 거 괜찮아? 밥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밥도 싫어요. 밥도 왜 굳이 둘이서 먹지?
그게 맞긴 해요. 여자친구가 싫다고 하면 조심해야죠.
네.
근데 애초에 약간 친구 사이 자체가 인간적인 호감이 있어야지 되는 건데 이성 사이에는 인간적인 호감이 약간 이성적인 호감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음. 처음에 분명 남녀 사이 친구 있다고 생각한 입장 아니셨나요?
네. 아, 왜냐면 저는 그 친구를, 언니는 약간 여자인 친구들처럼 엄청 가깝고 자주 연락하고 이 정도 친구로 생각을 했다면 저는 그냥 간간히 연락하고 뭐 이렇게 축하할 일 있으면 서로 축하해주고 약간 이 정도도 친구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친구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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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근데 내가 봤을 때 권 씨는 좀 눈이 높으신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눈 진짜 안 높아요.
그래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 이상형이요?
네.
저는 이상형 한 개밖에 없어요.
음, 뭐예요?
착하기만 하면 돼요.
음, 그 착하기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 그때 회식 자리에서 박보검을 언급하신 적이.
네. 네, 근데 박보검 너무 착하지 않나요? 너무 착해 보이지 않나요? 저희는 이제 남산으로 가서 근희 언니랑 가영 언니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
저희의 마지막 데이트는 어, 청계천입니다.
청계천입니다.
와. <laughs> 딱 이 날씨에 딱 뭔가 청계천 오기가 딱 좋은 것 같아. 어, 맞아.
안 덥고 안 춥고 바람 살짝.
맞아.
확실히 커플이 맞네요.
그니까요.
부러워서 배가 아프네요.
저희도 이번 컨셉은 데이트잖아요. 가영아.
어, 아까 그, 그거 얘기하자.
내가 생각했던 주제.
응.
첫 번째는 약간 이성, 그러니까 그 상대한테 잘 보이려고 할 때 입는 옷 스타일?
응. 옷? 옷 스타일?
응.
나는 그 사람 취향을 진짜 그 인스타 보면 막 연예인 팔로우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 평소 막 입- 옷 입는 스타일이나 그런 거 보면은 알잖아.
아, 어, 어,
대충 이 사람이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겠다.
응,
그걸로 입어. 그러니까 그래서 뭐지?
응,
난 옷 스타일만 아니라 그 사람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인스타도 살짝 바꾼다고 해야 되나?
응,
인스타 하이 내가 하이라이트 스토리 여러 개를 올렸을 거 아니야.
응,
그거를 이제 살짝 그 사람이 밝은 거 이런 거 좋아한다 그러면은 그런 것만 하고 그 사람이 살짝 느존녀 좋아한다 이러면 이제 살짝 감성 있는 사진 그런 것만 하이라이트.
응, 음, 음.
언니는 어떻게 입어?
나는 작은 언니 남자친구랑 나랑 언니랑 이렇게 셋이서 종종 얘기를 많이 하거든.
응.
근데 그럴 때 흰청, 여자는 흰청이 진짜 자- 짱인 것 같다. 그리고 작은 가방. 약간 미니, 미니백 이렇게 매는 거 있잖아.
음. 어.
귀엽다 해서 약간 뭔가 중요한 날이다 하면은 흰청을 진짜 많이 해.
응.
그리고 내 친구도, 그러니까 사귀기 전에 남자친구가 어, 얘 좀 이쁜, 그러니까 둘이 친구였는데, 어, 얘 좀 이쁜데? 라고 생각했던 게 그냥 자기는 아무렇지 않게 그냥 흰 티에 청바지 입고 왔는데 그걸 보고, 어, 얘 좀 다른데?
어,
라고 생각했대.
언니 근데 그거 보고 그렇게 됐다고? 그럼 언니만의 좋아하는 사람 꼬시는 스킬은 뭐야?
혹시 스킬? 생각을 좀 해봐야 돼. 너는 뭔데?
나 없어. 누구, 누굴 꼬실 생각을 안 해봤으니까.
에? 아, 아니 근데 약간 이 사람이 나를 만약에 좋아하는 걸 알고 있어.
응.
그러면은 뭐 어떻게 더 행동을 한다든지.
아, 누가 날 좋아한대?
어, 어.
걔가 날 어떤 모습을 보고 좋아했는지를 내가 대충 알 거 아니야. 그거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한다 해야 되나?
음, 나는 근데 약간 리액 반응이 커진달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를 바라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되게 작은 일도 크게 반응을 하는 것 같아. 넌 동갑이 좋아, 연하가 좋아, 연상이 좋아?
나? 나 무조건 연상.
응,
내가 집에서는 첫째잖아.
응,
그 뭐지? 본능적으로 챙기는 게 있어.
응.
그러니까 나보다 연장자 말고 나보다 동갑이나 연하인 사람들끼리 이렇게 여러 명 있거나 단둘이 있으면 동갑이더라도 내가 이 사람 챙겨야 된다 그런 게 있어.
음,
근데 연상이랑 있으면은 그래 나보다 많이 나이 많으니까 막 이러면서 좀 그 첫째 버릇이 좀 들어간다 해야 되나?
음, 챙김을 받고 싶구나, 이제는.
응. 언니는 연상, 연하, 동갑?
난 아무나, 어, 상관없는 것 같아.
아무 상관없어. 언니가 막 서른다섯 살이 됐는데 스물다섯 살짜리가 언니가 좋대.
어, 근데 그러면 누나가 개꿀이죠.
근데 언니 취향이야.
이 소리를 들을 것 같아. <laughs> 저희가 오늘 청계천에 갔다가 어, 을지로 바 가기, 분위기 좋은 바 가기 했는데요. 오 점 만점에 몇 점이신가요?
저는 사 점 구 점이요.
오,
너무 좋아요. 여기 분위기랑 아까 청계천 막 물소리 잔잔하게 흐르는 거랑 그 딱 노을 지는 타이밍에 하늘 주황빛으로 물든 거랑 시원한 거랑 너무 좋았어요.
음, 저도 사 점 오 점?
영 점 오 점 어디서 까였죠?
벌레 많은 게 조금 말 원래 걷다 보면은 말을 많이 했는데 말을 할 틈에 벌레가 다 들어오겠다.
말해야 되는데 입으로 막
어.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다.
강추 강추. 바가 최고.
맞아. 바가 진짜 최고. 지금 이 날씨에 꼭 모태솔로 분들이 계시다면 <laughs> 이 날씨에 사귀게 되신다면 이때 오시길 바랍니다.
다큐.
다큐. 와.
아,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어디 가죠?
저희 지금 남산타워 가서 돈가스 먹으러 갑니다.
세 번째는 더블 데이트로 남산타워를 갑니다.
돈가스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와, 기대돼요.
다들 배고?
아니, 그러니까 한 번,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어. 괜찮아. 오, 좋았어. 이거 무슨 웃참 챌린지 같아.
어떤 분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다.
그러게. 아, 나 두 번 갔다 생각해보니까 남산을.
<laughs> 은이 거의 그냥 지금 언니들 지킴이야.
그니까 수사 수사대야.
맞아.
고 이때 친구랑 왔는데 이때 이때 이기로 왔 아니요, 그냥 여자인 친구예요.
여기야? 어?
그런. 왜? 왜?
엥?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아깝네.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건지 슬프군요. 저희가 이거를 하기로 했습니다.
우와.
와, 육십 개의 질문으로 진솔한 이야기를 한다면 더욱 깊은 관계를 만들 수 있대요.
음.
각자의 사랑에 대해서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집시다.
와우. 재밌겠다.
연애와 우정의 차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뭔가 친구는 여러 명 둘 수 있지만 연인은 한 명만 있잖아?
음.
그러니까 뭔가 그런 차이?
아니, 약간 친구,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연애를 할 수 있었다는 그런 계기?
음. 아, 이거 연애사를 바탕으로 하는 거야?
<laughs> 아니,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선택을 해야 한다면 본인에게 어떤 것이 더 중요한가요? 뭘까? 근데 이건 진짜 모르겠다.
연애와 우정 중에 사랑과 우정 중에.
근데 이거, 이거
그러면 이제 언니 좋아하는 남자가 그년이랑 겹치는 거네.
근데 우리 겹칠 일이 없는데?
어, 진짜 절대 없어.
<laughs> 어, 우리 이상형 진짜 달라.
맞아.
연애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좀 철학적인데?
그러니까, 어.
연애란? 마음의 안식처가 하나 더 생긴 거?
오, 대박.
근데 연애가 마음의 안식처가 될 수
그러니까
아니, 근데 연애,
있나?
기댈, 기댈 사람, 힘들 때 기댈 사람 뭔가? 그러니까 막 친구랑 가족한테도 못 찡찡대는 그런, 그런 거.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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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어떻게 찡찡대든 다 받아주는 사람 생기는 거.
그럼 언니는 약간 언니가 진짜 엄청 좋아하는데 하루에 한 번꼴로 계속 싸우는 연애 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좋아하는데 되게 언니 찡찡대는 거 잘 받아주고 되게 안정적이야, 사람이.
아, 그럼 난 첫 번째.
진짜?
두 번째 재미가 없어.
음. 이거 언니 말해주세요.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때?
뭐야?
가영 언니 말해주세요.
난 계속 보고 싶어 할 때.
음,
맞아, 맞는 것 같아.
어떻게든 꾸역꾸역 만나려고.
음.
보고 싶은 게 좀 커.
그거 있잖아. 그, 대도시의 사랑법인가? 그 대사 중에서 막 사랑한다는 말보다 보고 싶다는 말이 더 진짜 같다. 뭐 이런 그 멘트 몰라?
그건 처음 들어.
에? 그거 완전 명대사. 나 그거 보고 진짜 감격받았어, 작년에.
진짜?
근데 맞는 말 같아.
맞아.
응.
그치. 진심 같긴 해. 약간 사랑에는 살짝 말버릇하고,
맞아, 맞아.
뭔 소린지 모르겠어.
보고 싶다는 진짜 살짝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어, 마음, 어,
맞게 박사 이라임 씨 오늘 어땠다고요?
저는 솔직히 비추합니다.
카사킹 어땠다고요? 네.
뭔가 치킨을 먹는 느낌이 아니었어.
아, 그건 인정.
치킨이 맛있.
분모자 떡볶이는 어떠셨어요?
아, 싫었어요.
왜요?
저 아니 일단 그 로제가 너무 느끼하고 제가 로제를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응. 아, 네.
치킨 말고 치즈볼이 별 다섯 개.
와.
맞나?
맛있어. 아바인 게 진짜 개킹 받는다. 우와, 예쁘다.
아, 팥빙수 맛있겠다.
<laughs>
오.
응.
뭐래? 제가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기네? 잠시만.
한 줄 요약해주세요.
뭐래?
과연 가영 씨.
가뭄을 해결할 비가 담긴 무지개 궁을 만나는 해래.
에?
오?
오!
야, 근데 무슨 어려운 말만 잔뜩 있는데?
그니까. 뜻밖의 일로 인연이 되어 서로의 호감으로 발전을 한대. 지금 세 번째 하는 건데.
아, 연애.
만족, 만족스러운 어떤 그런 거야?
점이었나요? 아니요, 다른 데서도 다 불일치.
아.
다 내용이 다 달라?
어, 다 달라.
아, 진짜?
그리고 세 번째가 진짜일 수도 있어.
그래. 원래 삼세판이잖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남산에 왔습니다. 우와.
우와.
저희 이제 자물쇠 걸으러 가야죠.
우와, 네.
네.
가봅시다.
네. 꼬꼬리. <laughs> 어,
빠지지 않아.
네.
자물쇠를 꽂으러 왔습니다.
예. 진짜 커플티처럼 그러니까 누구누구 하트 누구누구 영원하자.
저희는 뭐 약간 이니셜, 맞아, 맞아, 맞아.
음. <laughs> 우린 그냥 평범하게 할까?
뭐, 뭐, 아, G A.
G, G, 어.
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그니까.
하트.
맞네?
G, Y.
Y.
야, 내가 너무 자아가 비대하다.
아니야, 좋아.
<laughs> 이렇게 저희의
좋아요.
우와.
너가 적을래?
저희 어떻게 할까? 언니가 적어주세요.
라임은, 라임은, 라임은 하트야.
여기 R I 하면 라이 아니야?
어? <laughs> 라임은 하트야.
거짓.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너네 라임은은 그러니까 라임이랑 은을 합친 거야. 그러니까 너네 라임은 하트야.
음.
라임은 하트야? 근데 이거 너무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는 느낌이야.
아니면 아니면 라임하트 은하고 영원하자 이런 거 적어.
나 거의 자물쇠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가영아, 너가 내 첫 상대야.
영원하자.
나도요.
대박.
보여주세요.
짠.
우와.
새로운 조합입니다. 라임은.
은유 언니가 질투하겠다.
그니까 어떡해.
질투하세요.
<laughs> 오.
걸었어.
우와.
자, 이제 너는 당분간 영원할 거야.
여기다 걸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열쇠는 이제 어디 던지러 갈까요?
그니까.
여, 원래 밑에다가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던져도 되나? 다 던져도 될지 모르겠다. 너무 너무 쓰레기 투척하고 그냥 간 기분.
그런가?
그러면 하는 모션만 나, 넣어주세요.
아, 네.
그래, 그래.
네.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하고 끝이야?
이 열쇠를 찾기 전까진 우리 뭐라 해야 되지? 내 사랑은 헤어져요.
너무 너무 진짜 설렘이. 그래도 우리는 그러니까 환경을 보호하자는 그런 의미니까요.
네. 네.
네네.
던져버려? 잘 가라.
네.
그래도 당분간 영원한 건 동일합니다. 왜 뭐 했지?
쓰레기, 우리 일반 쓰레기.
맞아. 우리 우리 일반 쓰레기 보였는데.
우리 오늘 뭐함? 오늘 뭐 한 거임?
다들 오늘 코스가 어땠나요?
오늘 코스 진짜 네.
아, 근데 진짜 남친이랑 오고 싶어.
오, 별점, 별점 오 점 만점에 몇 점이야?
남산이.
십 점이요. 저도, 저도.
오.
진짜.
오.
백 점.
너네도 별점 안 매겼어? 경복궁 때?
경복궁만 매겼어.
아, 진짜?
이 점 오 점 주지 않았어? 아니, 삼 점 오, 삼 점 오.
날씨 때문에.
네, 아 근데 경복궁 근데
그러니까.
만약에 날씨가 좋았으면.
살짝 네, 저녁이나 좀 눈 올 때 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응. 음.
맞아요.
거기서 좀 감점 요소가 있었어요.
네. 네, 이게 마지막 영상이니까. 어떻게 끝내야 될까? 권탱씨.
와, 안녕하세요.
와.
이제 저랑 못 헤어져요?
근희 언니.
가영아, 너가 내 첫 상대야.
영원하다.
데이트하세요.
뜻밖의 일로 인연이 되어 서로의 호감을. 우리
네, 영원하세요.
영원할게요.
우와, 예쁘다.
너무 예뻐요.
너가 너무 좋아.
좋아해.
잘 가라.
모두들 모쏠 탈출하시길 바랄게요.
Just something close to everything.